사무엘 8장입니다. 1절 3절. 이스라엘을 잘 다스리던 사무엘이 늙어 더 이상 사사로서의 역할을 하지 못하게 되자 그는 두 아들 요엘과 아비야를 사사로 세웠습니다. 3절에 따르면 이들은 주로 백성들을 재판하는 일을 했죠. 이들이 사사 역할을 한 곳은 브엘셰바인데 이곳은 이스라엘 남단 끝에 있습니다. 고고학적으로 이 시기는 임시 거주지에서 영구 거주지로 바뀌면서 도시가 형성되기 시작한 시기로 브엘셰바 사사직은 큰 권력을 가진 자리는 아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제사장을 제외하고 이스라엘에서 지도력이 세습된 것은 이때가 처음입니다. 이제까지 사사는 하나님께서 임명하셨으며 사사직은 자녀에게 세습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처음으로 세습이 이루어졌는데 그 결과는 부정적이죠. 사무엘의 아들들은 뇌물을 받고 편파적으로 판결한 것입니다. 사무엘의 아들들이 자신들의 이익에 따라 재판을 마음대로 하는 행동은 하나님의 율법을 허물고 하나님의 정의를 훼손하는 행위이며 하나님을 가볍게 여기는 심각한 죄입니다. 이것은 엘리 아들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침범하고 강탈함으로 하나님을 모욕한 것과 유사합니다. 우리는 이 이야기를 볼 때마다 사무엘은 분명히 엘리와는 달리 하나님 앞에 바로 선 인물인데 왜 자식들을 바르게 교육하지 못했을까 하는 의문을 갖습니다. 아무리 영적으로 훌륭한 인물이라도 모든 부분에서 완벽한 것은 아닌 것 같죠. 부모는 늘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드리며 자녀들을 키워야 할 것입니다. 4절 9절입니다. 장로들이 라마에 사는 사무엘을 찾아가 왕을 요구하는데 그 이유를 두 가지로 밝힙니다. 첫째, 사무엘이 늙었기 때문이고, 둘째, 사무엘의 아들들이 잘못된 재판을 하는 등 사사로서 적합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두 이유는 새로운 지도자를 요청할 만한 충분한 이유가 됩니다. 그러나 정의롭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사를 구하지 않고 왕을 세워달라 하는 것은 다른 문제죠. 이들의 말에 따르면 왕이 하는 일은 백성을 다스리는 일입니다. 그런데 이 일은 지금까지 사사들이 해온 것이기 때문에 굳이 왕을 선출할 필요가 없죠. 그러므로 장로들이 왕을 세워달라고 할 때 그 말의 핵심은 모든 나라들처럼 해달라는 데 있습니다. 당시 주변국들은 대부분 왕정체제를 갖추고 있었고 왕을 중심으로 상비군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군대는 필요할 때마다 모여 싸우는 이스라엘 군대와 달리 왕이 직접 관리, 훈련하고 유지했기 때문에 강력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강력한 군대를 부러워했고 사무엘의 아들들이 바르지 못함을 빌미로 주변 나라들과 같이 왕을 세워달라고 요구한 것이죠. 이런 장로들의 요구를 들은 사무엘은 악하다고 여겼습니다. 우리말처럼 단지 좋고 싫고 문제가 아니라 그의 눈에 왕을 요구하는 백성 태도는 악하게 보였습니다. 이는 사무엘과 하나님 대화에 잘 나타납니다. 그렇지만 사무엘은 하나님과 백성의 중보자로서 하나님께 장로들의 요구를 알립니다. 자신의 생각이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생각이기 때문이죠. 놀랍게도 사무엘 기도에 여호와께서는 백성들의 요구를 들어주라고 대답하십니다. 하지만 여호와는 사무엘과 동병상련의 마음을 표현하십니다. 버리다 라는 단어를 중심으로 7절, 8절의 구조는 다음과 같습니다. 너를 버리는 것이 아니다 하는 것과 너도 버린다, 너에게도 그렇게 한다 하는 것이 대칭되고요. 나를 버린다 하는 것과 다시 나를 버린다 하는 것이 대칭됩니다. 이런 반복 구조를 통해 하나님은 사무엘에 대한 배척을 자신에 대한 배척으로 해석하고 계심을 알 수 있죠. 즉, 사무엘 때문에 왕을 요구한 것이 아니라 더 이상 여호와를 모든 적에게서 지켜주는 왕으로 믿지 못하기에 더는 그분을 왕으로 섬기려고 하지 않는 것이라고 판단하신 것입니다. 문제의 발단은 사무엘 아들들의 잘못이었지만 문제의 핵심은 하나님께 대한 불신과 다른 나라들처럼 눈에 보이는 왕과 강력한 군대를 갖고 싶은 열망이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런 행동은 새삼스러운 것이 아닙니다. 출애굽부터 지금까지 하나님께서는 항상 겪으셨던 일이며 사무엘은 이제야 처음 이런 일을 겪는 것이라고 하시면서 사무엘을 위로하십니다. 결론적으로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그들의 말을 들어주라 허락하시죠. 하지만 동시에 분명한 경고를 해서 왕 제도가 어떤 것인지 잘 설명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왕정의 좋은 면만 보고 요구하고 있지만 왕정의 부정적인 면은 무지하거나 외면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버리고 어리석은 선택을 하려는 이스라엘 백성을 여전히 염려하시면서 마지막까지 경고를 통해 막아보려고 하셨습니다.
10절 18절입니다. 사무엘은 하나님 말씀대로 백성들에게 왕정 위험성에 대해 경고합니다. 첫째, 아들들이 왕 군사로 징집당하고 전쟁에 나가며 그들은 왕을 위한 말 병거를 몰아야 하고 왕 병거 앞에서 뛰는 사람, 즉 왕 호위대 역할을 해야 한다고 말해줍니다. 또한 왕을 위한 직책을 맡게 되며 왕을 위해 농사도 지어야 하고 왕의 군대를 위해 무기들을 만들어 공급해야 합니다. 둘째, 딸들은 왕 시녀가 되어 왕의 시중을 들어야 합니다. 셋째, 왕은 백성들의 밭을 취하여 자신의 신하들에게 줄 것입니다. 여기 밭을 취한다는 말은 여러 이유로 백성들의 밭을 빼앗아 갈 것이라는 말이죠. 원래 이스라엘은 땅을 함부로 사고 팔거나 지계표를 옮겨서는 안 되는데 왕에게는 이런 하나님 명령을 무시할 만한 강력한 권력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땅을 받는 신하들은 왕을 섬기고 왕정에서 일하는 자들로 귀족들을 가리킵니다. 왕정이 생기면 자연스럽게 계급 제도가 생기게 된다는 뜻이죠. 그러면 왕은 이 귀족들에게 여러 권력과 부를 주면서 충성하게 만들 것입니다. 넷째, 왕은 백성들에게 11조 세금을 거둘 것입니다. 세금으로 귀족들에게 부를 제공하고 왕도 부를 누리게 되는 것이죠. 지금까지 이스라엘에는 세금이 없었고 오직 하나님께 바치는 11조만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바치던 11조를 왕에게 바치게 되는 것이죠. 다섯째, 결론적으로 백성들은 왕의 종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은 하나님 백성이자 종으로서 모두 평등한 형제였는데 이제 계급이 생기면 백성들은 왕의 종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왕이 압제한다고 백성이 부르짖어도 구원하지 않겠다고 선언하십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왕을 선택한 대가를 치르게 하실 것이죠. 여기서 분명히 인간 왕은 백성을 종으로 부리고 재물을 빼앗고 압제할 것이라고 하시면서 이제 백성들에게 현명한 선택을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최후의 경고인 셈이죠. 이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서 왕정을 보는 관점이 대단히 부정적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왕정 체제와 인간 왕의 한계를 잘 알고 계시기 때문이죠. 19, 22절입니다. 하지만 백성들은 하나님 말씀을 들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20절에 장로들의 본심이 드러나죠. 자신들도 다른 나라처럼 자신들을 위해 싸워줄 왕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그간 하나님께서 자신들 앞에서 싸우시며 이스라엘을 지키신 것을 잊은 것이죠. 사무엘은 완강한 백성의 말을 듣고 다시 하나님께 갔고 하나님께서는 왕을 세우도록 하라고 최종적으로 허락하십니다. 백성을 걱정하면서 최후까지 설득하신 하나님 노력은 수포로 돌아갔습니다. 혹시 우리도 우리를 위해 계속 경고하며 설득하시는 하나님 사랑을 무시하고 세상을 따라 살아가는 것은 아닌지 돌아봐야 하겠습니다. 이 문단에서는 모든 나라와 같이 되기를 바라는 왕정 요구, 하나님을 버린 왕정 요구, 노예가 되기를 자처하는 왕정 요구에 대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